네, 안녕하십니까. 1월 5일입니다. 이제 오늘 반도체 뉴스를 리뷰해 볼 건데, 오늘은 이제 삼성 등 한국의 반도체 배터리 업체들 이제 미국서 로비선 확대. 그래서 기사의 내용을 읽어보면 이제 국내 반도체 및 배터리 업체들이 미국 정치권에 대한 이제 로비를 강화하고 있다. 뭐 이제 뭐 보도했는데, 이제 FT에 따르면 LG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 워싱턴 DC에 로비 사무소를 여는 방안을 검토 중이고, 뭐 LG 솔루션의 관계자는 미국 정부나 의회와의 이제 네트워킹을 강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만큼 워싱턴과 이제 연결고리가 있는 미국인을 채용하려고 말한다. 그래서 뭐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 악화, 그리고 국제 무역 질서 변화, 그리고 뭐 에너지, 뭔가 ESG, 환경, 사회, 지배 구조, 그리고 뭐 요구에 맞춰서 우리는 글로벌 어젠다에 이제 신속히 대응하고 글로벌 공급망의 사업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한다면서 이제 우리 입장을 이제 미국에 전달하고 좀 더 효과적인 채널이 있어야 된다고 이제 덧붙였고, 그리고 또 그 외에 하이닉스도 이제 인텔의 낸드플래시 사업부 인수를 완료하기 위해서 지난달 미국의 국제부를 설립하였고, 그리고 뭐 삼성전자도 지난해 연말 인사에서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에서 이제 미주 총괄 조직의 수장을 이제 부사장에서 이제 사장급으로 격상시켰고, 뭐 삼성, 현대, SK, LG 등 이제 한국 4대 기업들이 이제 뭐 반도체나 차량용 반도체, 차량용 배터리 등 이제 민감한 제품들을 이제 현지에서 생산하라는 그런 이제 미국의 압박을 받았는데, 그래서 뭐 이런 이제 기업들이 이제 미국 정부와 정치권의 대상으로 로비를 확대하려고 하는 게 이제 미중 갈등이죠. 미중 갈등 결국은. 그래서 글로벌 이슈에서 자기들의 입장을 정확히 그리고 신속히 전달하려는 의도로 풀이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약간 좀 지금 미국과 중국과의 지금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 미국의 압박이 굉장히 심한데 뭐 장비 안 파는 것처럼 이제 그런 것처럼 그런 모습 볼 수 있는데, 기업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기업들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딱 보면서 다 알맞는 선택을 하고, 그래서 뭐 삼성이나 현대나 SK, LG 등 우리나라 4대 대기업이죠. 그래서 이제 반도체 차량용 업체, 차량용 배터리 같은 것도 이제 중요한 사안이니까 그래서 자신들의 입장을 신속히 정확하려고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, 이제 내일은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서 21년도 뉴스를 좀 정리하고 싶은데 일단 그게 마무리되면 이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내일도 잘 모르겠어요. 확신을 못하겠어서 금요일날 일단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